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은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모두들 힘찬 한 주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일주일의 시작이 정말 날씨가 맑고 좋아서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모쪼록 기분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 이런 마음을 담아서 어, 저희 날개다육이 예쁜 아이들 가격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명품창 마돈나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수 많고 로젯도 예쁘게 잘 형성된 마돈나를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 준비했어요. 정말 빨갛게 물이 예쁘게 드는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이죠. 어느새 어, 요 반절만한 사이즈 아이들이 저희 집에 처음 들어왔는데 어느새 화분을 꽉 채우기 시작한 아이들을 오늘 역시 판매 가격 만 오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볼까 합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사이즈만 큰 게 아니고 입장도 굉장히 야무져졌어요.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 빨간 물듬이 그야말로 섹시한 그런 아이죠. 오늘 명품 마돈나 판매 가격 이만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이렇게 수량 다섯 점 준비했습니다. 명품 마돈나였습니다. 오리지널 도감마리아 소개시켜드립니다. 입장 수도 많고요. 로젯도 예쁘게 잘 생겼고 어느새 이렇게 화분을 가득 채우기 시작하고 있는 오리지널 도감마리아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도 정말 예쁘고 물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인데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고급스러운 고급 다육이 중에 하나였는데 올 가을에 농장에서 정말 착한 가격에 내어주셨죠. 어, 역시 이 아이들 초가을에 입고가 되어서 사이즈가 굉장히 작았었는데 저와 함께 하면서 사이즈도 제법 커지고 얼굴도 또릿또릿해지니 정말 명품다운 포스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도감마리아 오리지널 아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수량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섯 점 준비되었습니다. 도감마리아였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파이렌 군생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 많은 파이렌 한몸 군생 아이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파이렌 같은 경우 머리 하나에도 아직까지 칠, 팔천 원 정도 하는 그런 아이들인데 이렇게 얼굴이 오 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원이니까 어, 정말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어요. 더더군다나 이 아이들 같은 경우 입장에 살짝살짝 금기까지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물등과 로젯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어느새 이렇게 라인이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불타오르듯이 정말 빨갛게 물이 들면서 바디 전체에 펄감이 형성되면서 금기가 흐르는 아이 파이렌 군생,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도 큼직하고 풍성한 그런 아이들이네요. 파이렌 군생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파이렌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아카올리스라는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로젯이 굉장히 사랑스럽게 생긴 그런 아이인데요. 신품종으로 이렇게 입고된 아이예요. 빨갛게 물이 들면서 굉장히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인 아이인데 이렇게 자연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어서 소개시켜드립니다. 로젯이 정말 짧고 통통하면서 입장 어... 로젯이 예뻐서 그야말로 이 아이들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쁜 그런 물듦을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카올리스라는 신품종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어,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카올리스 빨갛게 물이 들면서 뽀얀 분가루가 매력적인 신품종 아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이 자연군생 아이들 만나보세요. 아카올리스였습니다. 원종 황진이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요 아이 정말 가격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준비했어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이 원, 원종 황진이 한몸 군생 아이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아이를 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놀놀한 물듦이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아이죠. 어, 머리 하나에도 보통 이만 원 가까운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원종 황진이 군생 아이가 오늘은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요 군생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 중에 기회니까요. 오늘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놀놀한 물듦이 너무나 예쁜 원, 원종 황진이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슈퍼미니마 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슈퍼미니마 군생 아이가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보랏빛 물듦도 예쁘고 이렇게 뒷 입장에 각짐이 형성이 되는 독특한 매력을 지닌 아이인데요. 보랏빛 물듦과 함께 로젯이 그야말로 솔방울처럼 형성되는 그런 아이죠. 제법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이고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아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슈퍼미니마 군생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리고요. 한때는 요만한 사이즈의 요만한 로젯 지닌 아이들 머리 하나에 만 원 이상 할 정도로 몸값 나가던 아이들인데 어, 요즘은 제, 정말 착해진 가격으로 시중에 유통이 되고 있는 듯 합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슈퍼미니마 착한 가격에 요 멋진 아이 한번 데려가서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슈퍼미니마 군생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환엽 블랙밍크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촘촘하니 예쁘고요. 잎장수 많고 사이즈가 그야말로 얼큰이 사이즈라서 가성비 최고의 환엽 블랙밍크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 준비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생장점이 더 진한 빨강으로 물이 들면서 어, 전체적으로 요, 요 가운데 생장점 같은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이 그야말로 쫀득쫀득한 젤리 같은 그런 어, 형상을 유지하는 그런 아이죠. 워낙에 물듬도 예쁘고 묵혀지면 환엽 스타일로 이렇게 잎장이 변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더더군다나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잎장에 금기도 형성이 되는 제법 매력적인 변화를 주는 아이죠. 환엽 블랙밍크 어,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서 만 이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환엽 블랙밍크였습니다. 골든글로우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며칠 사이에 어, 잎장이 놀놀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골든글로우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야무지고 단단하게 키워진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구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골든글로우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인데요. 저희 집에 이렇게 묵혀진 아이가 있어서 어, 구입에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려 볼게요. 정말 맑고 투명하면서 그야말로 달달한 복숭아 같은 물듬을 자랑하는 아이들이죠. 오늘 이렇게 어, 골든글로우 삼두 한몸 군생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제가 보여드린 어, 샘플 아이처럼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요? 어, 저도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일 년 정도 제가 데리고 있었는데요. 일 년 정도만 지나면 저렇게 예쁜 물듬 자랑하지 않을까 싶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골든글로우 제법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꽃보다 예쁜 안젤리나 묵둥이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정말 로젯이 그야말로 이 아이는 꽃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 너무나 멋진 로젯을 지닌 아이인 것 같아요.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안젤리나 묵둥이 아이 오늘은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묵혀지면 정말 핑크핑크한 뭐 물등과 함께 환엽의 단엽 스타일의 로젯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여성여성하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로젯을 지니는 안젤리나 어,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까지 할인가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안젤리나 묵둥이 오늘은 만 원에서요 팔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안젤리나입니다.
페리도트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페리도트 묵둥이 군생아이 오늘 판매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그야말로 물듦이 어, 구슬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죠. 알사탕 같은 구슬 같은 느낌의 물듦을 자랑하는 페리도트 삼두 한몸 묵둥이 군생아이 오늘 판매가격 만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빨갛게 그러면서도 샛노란 그런 물듦을 자랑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전체적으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구슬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 아이죠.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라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페리도트 묵둥이 군생 오늘 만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페리도트입니다. 야무진 파블리 소개시켜드리고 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사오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파블리 야무지고 묵혀진 아이를 오늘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손톱도 매력적이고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어, 핑크핑크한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 어, 머리 하나에 팔, 구천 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던 아이였는데 올 가을에 정말 이렇게 착한 가격에 이 파블리를 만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봄에 이 파블리 외두를 제가 판매를 했었는데 물듦과 로젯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정말 불티나게 팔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올해는 이렇게 가을에 군생으로 파블리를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파블리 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모닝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모닝듀 군생은 굉장히 물드는 모습이 예뻐서인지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좋아해 주시는 이 모닝듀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지금은 초록초록하지만 어느새 이렇게 라인을 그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야말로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죠. 물드는 모습을 보시면 모두가 다 반할 정도로 굉장히 물, 물드는 모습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렇게 군생 아이들, 어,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제법 많은 군생 아이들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이 모닝듀 군생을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어, 제법 묵혀져서 이렇게 라인도 그리기 시작했고요. 주황빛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그런 아이죠. 모닝듀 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닝듀 군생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불타오르듯이 물드는 줄리아나 군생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줄리아나 군생이에요. 어, 요 아이들이 지금 저희 하우스 뒷마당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새 이렇게 정말 불타오르듯이 예쁘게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가운데 생장점 부분은 놀놀하니 정말 사랑스럽고 어, 전체적으로 빨간 한 송이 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인데요. 줄리아나 묵둥이 군생, 오늘 요 묵혀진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지난 봄에 들어와서 저와 함께 어, 가, 어, 계절을 몇 번 난 아이들인데요. 가격 인상 없이 제가 이렇게 묵혀놨지만, 예쁘게 묵혀놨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보내드릴게요. 줄리아나 묵둥이 정말 예쁜 한 송이 꽃 같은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대략 어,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줄리아나 군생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아미스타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어느새 이렇게 어, 물듬을 예쁘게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어서 오늘은 이 아미스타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까 해요. 어, 로젯도 정말 꽃처럼 예쁘고요. 빨갛게 물이 들면 그야말로 한 송이 꽃보다 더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라서 어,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만 요 아미스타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도 고급스러워지고 물듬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 오늘 이 아미스타 묵둥이 군생 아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얼굴도 많고요. 사이즈도 큼직해서 어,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어요. 요즘 이렇게 얼굴 많은 아미스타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아미스타 만 이천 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미스타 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베라가모라는 아이들입니다. 정말 몸값 제법 나가던 아이들인데 오늘 이 베라가모를 반값에 거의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요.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들 이 베라가모를 오늘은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입장수 많고요. 층수 좋고 로젠 너무나 예쁜 베라가모, 더더군다나 물듬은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죠. 오늘 이 명품 베라가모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는데요. 요 정도 사이즈의 베라가모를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건 그야말로 행운 중에도 행운이 아닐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 정말 큼직하니 좋은데요. 사이즈 한번 확인시켜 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어, 작은 아이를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구 센티미터가 넘어가니까요. 정말 가격 대비 큼지막해서 어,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라가모 명품 아이 오늘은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착하고 똑 착해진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핑크 다이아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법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핑크 다이아 정말 빨간 물듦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죠. 더더군다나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로젯을 형성하면서 정말 고급진 모습을 한층 뽐내는 아이인데요. 오늘 어, 요 사이즈 큼지막한 핑크 다이아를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난 봄까지만 해도 제가 요 반절만한 사이즈의 핑크 다이아 판매 가격 삼만 원에 이렇게 굉장히 많이 판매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오늘은 사이즈는 두 배로 훌쩍 컸는데 가격은 더 착해져서 돌아온 핑크 다이아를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수량은 딱 세 점뿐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묵혀지면 굉장히 맑아, 맑게 투명하게 물드는 핑크 다이아, 어, 사이즈도 좋고 입장 수도 많은 요 아이요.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핑크 다이아였습니다. 쌍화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얼굴 수가 정말 헤아릴 수 없이 많아서 그야말로 받아보시면 만족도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이렇게 얼굴 많은 쌍화 군생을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가격도 가, 굉장히 착하지만 얼굴도 굉장히 많아서 그야말로 가격 대비 가성비 최고, 만족도 최고의 아이가 아닐까 싶어요. 더더군다나 물듦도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했으니까요. 그야말로 정말 어, 한아름 풍성한 꽃다발을 선물 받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로 어, 사이즈가 큼지막해서 그야말로 가성비 최고의 아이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쌍화 얼굴 많은 군생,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쌍화입니다. 나나후쿠미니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수형은 굉장히 동글동글하고요. 어, 제법 묵혀진 아이다 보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나나후쿠미니 물드는 모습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쁘고요. 아가를 굉장히 잘 나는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죠. 지금도 이렇게 얼굴이 많은데 이 아이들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어서 키우시다 보면 어, 내년 봄쯤이면 이 두 배 이상의 얼굴이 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배 이상의 얼굴이 되어 있다면 판매 가격이 굉장히 훌쩍 뜨겠죠? 어, 굉장히 묵혀진 자연군생 아이들 수형도 예쁘고요. 얼굴도 많은 그런 아이입니다. 제법 묵혀진 아이라서 얼굴이 이렇게 가운데로 이제 모아지기 시작했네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꽃처럼 예쁜, 물드는 모습을 보면 이 나나후쿠미는 정말 모든 분들이 다 반하실 만큼 예쁘더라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한 아이들이네요. 나나후쿠미니 군생을, 그것도 자연군생을 오늘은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나나후쿠미니였습니다.
레몬로즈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놀놀한 물등과 함께 이렇게 보시면 그야말로 한 송이 꽃보다 더 예쁜 로젯을 지닌 아이인데요. 이렇게 얼굴만은 어, 동글동글한 수형의 레몬로즈 군생 아이, 묵혀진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려요. 그야말로 꽃다발 같은 그런 너무나 예쁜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가 대략 십육 센티미터, 어, 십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멋진 그런 수형과 함께 얼굴을 지닌 아이들이에요. 어, 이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 심으실 때 조금 목대가 있는 화분에 매치해서 심으시면 정말 그야말로 하나의 작품으로 다시 재탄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레몬로즈 군생 묵둥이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이 화사함의 끝판왕인 아이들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레몬로즈 군생이었습니다. 연지곤지 군생, 묵혀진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모두 자연군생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손톱도 굉장히 앙증맞고 뒷입장으로 각짐이 형성이, 어, 형성이 되는 아이예요. 주황빛으로 물이 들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들은 물듦이 그야말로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은데요. 어, 이 아이들 그냥, 그냥 설명드리기가 밤하늘의 별 같다, 그렇게 빛난다 라고 표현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딱 그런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 어, 연지곤지 완전 묵둥이 자연군생이고요. 판매 가격 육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연지곤지 자연군생 판매 가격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카렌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너무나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이 카렌은 글로블로사의 교배종인 아이들이죠. 글로블로사가 얼마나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지는 아마 다들 아실 텐데 그 아이들의 교배종인 만큼 이렇게 이 아이들도 정말 예쁜 물듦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아가도 굉장히 잘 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어, 카렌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이렇게 아가를 달기 시작하기 때문에 어, 겨울이 끝나갈 즈음에는 요 얼굴에 두 배 이상의 얼굴이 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카렌 정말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너무나 예쁜 물듦 자랑하는 아이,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카렌 얼굴 많은 군생을 오늘은 어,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카렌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 이번 주말까지는 계속 따뜻하다고 하니까요. 어, 요렇게, 요렇게 햇살 좋은 날 다육이 한껏 예뻐질 수 있도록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